할렐루야! <laughs> 아유, 그냥 성가대가 잘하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기름 부으심에 성령의 이 성령의 강림절, 여러분들에게 성령의 은혜가 충만할지어다. 아멘. 아멘. 우리 옆 사람에게 성령의 충만함이 있을지어다. 이렇게 인사할까요? 아멘. 오늘은 복음을 전하는 성령이라는 제목을 가지고 함께 같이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이 말씀을 나누기 전에 우리 함께 선포하겠습니다. 성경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주님의 말씀의 종을 통해 이 성령의 진리를 나에게 선포하실 것입니다. 아멘. 여러분, 오늘은 성령 강림절입니다. 제목을 보십시오. 복음을 전하는 성령. 저는 어렸을 때 교회를 다니면서 목사님의 아들로 컸죠. 교회를 가면 재밌더라고요. 재밌고 친구들하고 막 이렇게 어울려 지내다가 저 안성에 있는 보개 제일교회라는 곳에서 계속 이렇게 집회를 매년마다 했어요. 겨울에 사박 오일을. 그때 얼마나 추웠냐면 뭐 그때 시설이 뭐 어디 있겠습니까? 팔십 년대 초반이었는데. 그러니 이제 그 안성 시골에서 머리를 감으면 <laughs> 머리 이렇게 막 얼었어요. 그런 곳에서 집회를 합니다. 우리 우리 안규 목사님이 그때요, 막 이렇게 뛰면서 찬양하셨어요. 예수님 찬양 다시 한번요. 그러면서 스물네 번 부르셨습니다. 사 절을 스물네 번. 그렇게 막 성령 충만했어요. 그때 전도사님께서 막 성령, 막 같이 기도를 인도하시다가 성령의 향기가 난다는 거예요. 제가 오 학년이었거든요. 향기가 나더라고요, 진짜로. 처음 그런 경험을 했어요. 그리고 이제 고등학교가 지나 이제 대학교를 가고 신학교를 졸업하고 전도사를 시작을 하는데 성령은 무엇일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성령은 어떤 일을 하시는 것일까? 저는 그때까지도 성령은 능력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이를테면 방언을 한다든지 뭐 치유의 역사가 일어난다든지 막 말하지 잘 말하지 못한 사람이 막 잘 말하게 되고 막 어떤 변화의 능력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성령이 하시는 일은 어떤 능력이 아니라 여러분, 성령이 하시는 일은 복음을 전하는 거예요. 여러분, 성령이 딱 충만해지잖아요? 그러면 복음을 전하게 됩니다. 여러분, 복음은 무엇일까요? 복음.
우리가 툭 가다가 차우경 집사님 복음이 뭐예요? 그러면 어머 이럴 수도 있어요. <laughs> 복음은 무엇입니까? 라고 하면 사람들이 확, 여러분 복음은 딱 세 가지 단어로 압축할 수 있습니다. 복음은 그리스도, 복음은 구원, 복음은 십자가입니다. 왜냐하면 복음은 그리스도 예수께서 죄 많은 나를 위하여 나의 죄를 다 쓰시고 다 씻으시고 구원하시기 위하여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습니다. 이게 복음이에요. 그래서 복음은 그리스도, 구원, 십자가예요. 난 여러분 그것을 잊지 않길 바랍니다. 딱 세 개예요. 그리스도, 구원, 십자가, 나를 위하여. 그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어떤 청년이 저한테 이렇게 묻더라고요. 목사님, 빛과 소금의 역할을, 역할을 성경적으로 무엇이라고 설명할 수 있습니까? 라고 이렇게 딱 묻는 거예요. 기특하죠? 성경적으로라고 물어보니까. 그래서 제가 뭐라고 대답했냐면 빛은 알겠대요. 그래서 소금을 이렇게 설명해 줬습니다. 소금은 영원한 하나님의 말씀을 보존하는 역할과 같은 것이다. 그렇죠? 우리 오우리 집사님 똑똑하시네. 소금은 보존하는 역할을 합니다. 영원한 하나님의 말씀을 잘 보존하고 전파하는 것이다 라고 그렇게 설명해 줬더니 그 청년이 이러더라고요. 아, 그러면서 돌아갔습니다. 저는 그게 그때 그게 맞는 줄 알았어요. 여러분, 그 전도사 시절에, 아니 그 목사 안수 받고 바로 그 교회에서 물었던 그 청년의 대답한 이야기를 청년이 아 그리고 갔는데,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빛과 소금, 소금은 기능으로서의 소금이 아니더라고요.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빛과 소금은, 빛은 어둠을 비추고 소금은 모든 것을 저장하고 맛나게 하는 것이다 라는 기능이 아니라 빛과 소금이 되라라는 뜻은 무엇이었냐면 꼭 필요한 존재가 되라는 뜻이었어요. 빛이 없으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소금이 없으면 어떻게 됐습니까? 그래서 예수님께서 소금이 없으면 무슨 맛을 내리요? 꼭 필요한 존재. 빛이 있어야 우리가 살아갈 거 아니겠습니까? 빛이 없으면 다 죽어요. 여러분, 나는 여러분들이 저, 여러분 스스로에게 이렇게 선포하길 바랍니다. 꼭 필요한 존재가 될지어다. 시작. 꼭 필요한 존재가 될지어다. 그리고 옆 사람에게도 당신에게 꼭 필요한 존재가 되길 바랍니다. 시작. 당신에게 꼭 필요한 존재가 되길 바랍니다.
여러분, 꼭 필요한 존재로 살면 어떨까요? 자, 제가 설명해 드릴게요. 예수님의 제자들을 예수님께서 처음 부르실 때 뭐라 그랬냐면, 부르시면서 사람 낚는 어부가 되라 라고 했어요. 예수님의 제자들이 그물을 다 버리고 예수님을 따랐습니다. 놀라워서 따랐습니다. 그물을 오른쪽으로 던져라 그랬더니 막 고기가 막 찢어지도록 잡히고, 그 예수님의 그 놀라운 행적, 가나안의 혼인잔치의 그 기적의 소식을 듣고 그분이 사람 낚는 어부가 되라, 나를 따르라 그러니까 나를 따랐습니다. 신나게 따랐습니다. 예수님의, 예수님을 따랐던 제자들 보세요. 농, 어부 출신, 그리고 폭력배도 있었습니다. 베드로, 조직폭력배, 예? 열심당원이라고. 진짜예요. 그 다음에 세리, 돈, 돈 놀이하는 사람, 그런 사람들이 예수님을 따랐습니다. 다 포기하고 예수님을 따랐어요. 좋아서. 근데 좋다고 꼭 필요한 존재는 아닙니다. 자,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돌아가시고 나서 부활하신 다음에 예수님을 만나, 예수님의 제자들이 예수님을 만났을 때는 예수님이 부활했지만 그들은 두려워했고 몰랐습니다. 그러다가 마지막 예수님이 디베랴 호숫가에서 삶을 다 포기하고 다시 어부로 돌아가서 그물질하고 있는 그들에게 예수님께서 저 디베랴 바다 호숫가 해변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얘들아, 얘들아, 밥 먹자. 그러니까 베드로가, 요한이 주님이시다라고 하니까 베드로가 벌떡 일어나서 옷을 입고 막 수영, 수영해가지고 예수님께 딱 갔더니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뭐라고 했습니까? 떡과 고기를 구워놓고, 베드로야, 너 나 사랑하냐? 베드로야, 너 사랑하냐? 네가 나를 진정 사랑하냐? 그러니까 베드로가 뭐라고 얘기합니까? 네, 예수님, 아주 중요합니다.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것을 주님이 아시나이다. 상호 관계가 소통이 되죠. 그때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내 양을 먹이라, 내 양을 치라 그랬어요. 여러분, 그런데 이렇게 부활하신 다음에 예수님 만났고, 또 부활하시기 전 예수님을 처음 만난 후 요 중간 시절 있잖아요. 그때 예수님의 제자들은 그냥 신났어요. 그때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뭐라고 그러시냐면, 가르치고 복음 증거하고 치유하라고 그러셨어요. 그들에게. 그냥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가르치니까 뭔가 되는 것 같고, 자기들도 손을 얹으니까 병이 나가고 막 귀신이 쫓아나고, 예수님께 와갖고 예수님, 예수님의 이름으로 하니까 귀신이 쫓아나요 라고 신났어요. 가르치고 복음 증거하고 치유하라고 하라고 하신 대로 했는데 그때는 잘 몰랐어요.
예수님께서 그들을 처음 부르실 때, 예수님과 함께 하실 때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난 후 그들의 삶을 이 달랐어요. 그때는 잘 몰랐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그냥 예수님만 쫓아다니는 게 좋았어요. 마태가 그 예수님을 회상하면서 이렇게 기록했습니다. 공중에 나는 새를 보라, 들에 핀 꽃을 보아라, 심지도 않고 거두지도 않아도 하나님께서 그 모든 것들을 키우신 것만 못하랴 하물며 너희겠느냐. 자, 들에 핀 모든 것들도 하나님께서 귀히 여기실 것만 하물며 너희겠느냐. 이건 무슨 뜻입니까? 너희는 꼭 필요한 존재자라는 뜻이에요. 마태가 그것을 기록했어요. 그 다음에 너희도 거저 받았으니 거저 주라. 마태복음 십 장 팔 절. 여러분, 마태는 뭐 하는 사람이었냐면 세리였습니다. 그 사람은 거저 주는 적이 없어요. 백만 원 빌려주면 일부이자 아니에요. 오부이자. 많게는 이십 배도 받았습니다. 거저주고 거저, 거저 받았으니 거저 주라가 이해가 안 됐던 사람이 그 마태가 저걸 기록했어요. 아, 내가 거저 받았구나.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인 나를, 사람 등쳐먹었던 나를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구원하시려고 나를 선택하셨구나. 어떻게? 마태야, 난 네가 필요해. 여러분, 제자들은요, 무엇을 믿었을까요? 예수님의. 제자들은 예수님의 말씀을 믿은, 믿은 걸까요? 아니면 예수님의 말씀의 결과를 믿은 걸까요? 예수님의 말씀을 믿은 것이 아니라 그들은 예수님의 말씀의 결과를 믿었었습니다. 그래서 그때는 잘 몰랐어요. 자기들이 어떤 존재인지 몰랐어요. 제가 여러분 어렸을 때 모래내라는 곳에서 자랐어요. 모래내는 지금의, 지금도 모래내 시장이 있습니다. 국권사님 맞죠? 모래내 시장. 우리 국권사님이 잘 아세요. 모래내 시장, 저, 제가 다, 어렸을 때는 엄청 컸습니다. 저희 집에서 모래내 시장을 가려면 언덕을 쭉 올라갔어야 되는데 언덕 끝에 화타약국이라고 있었어요. 제가 어렸을 때 약국은 병원 가기 전에 아, 감기 들리면 거기 가고 뭐 아파도 거기 가고 그러면 그 화타약국 약사 선생님이 다 해줬어요. 심지어 전화번호도 가르쳐줬어요. 아주 사통팔달이었어요. 근데 제가 초등학교 오 학년 때였던 것 같아요. 저 화타가 뭐지? 그래서 약사 선생님한테 물어봤습니다. 그때는 아저씨죠. 아저씨, 화타가 뭐예요? 그랬더니 어, 사람 이름이야 그러시더라고요.
근데 해결이 안 돼요. 사람 이름, 저 아저씨 이름이 화타인가? 그 집에 가서 찾아왔습니다. 저희 그때 저희 집에 그 유명한 브리테니카 백화점, 아니 백화점이 아니라 <laughs> 백화점, 브리텐, 발음이 안 돼. 브리테니카 백과사전 한질로 된 거 이렇게 쭉 있어요. 수, 스무 권짜리. 거기서 화타를 찾아봤습니다. 그랬더니 이렇게 써 있더라고요. 만병통치약을 만드는 명의, 화타가. 그리고 만병통치약은 일종의 마취약이었다. 그래서 그 사람이 주는 약을 먹으면 마취니까 안 아픈 거예요. 만병통치약. 그리고 그 마취약을 먹거나 주입해서 수술해가지고 고름도 짜내고 병, 병원이 되는 것도 제거해냈더니 그 사람을 당시 명의라 하였고 신의라 하였다. 이를 화타라 한다. 화타가 뭐냐면 무슨 뜻이냐면 선생님이란 뜻이더라고요. 화타. 우리를 가르치는 선생님. 그런데 그 사람의 이름은 화타가 아니라 중국 후한에 속한 부라는 이름을 갖고 있는 사람이었어요. 여러분, 이제 화타가 뭔지 아시겠죠? 여러분, 이 화타의 이야기가 이렇게 전해지면서 그 사람을 명의라고 하며 그의 명의의 여러 가지 일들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제가 여기서 이런 말씀 드리겠습니다. 예수님을 믿고 따르는 사람들, 과연 예수님을 믿었을까요? 당시에 예수님 믿지 않았습니다. 보고만 믿었지. 그래서 오늘 성경에 보면 빌립이 뭐라고 얘기하냐면, 주님, 주님께서 하나님을 보여주시면 우리가 믿겠습니다 라고 오늘 삼십오 절에 나와요. 여러분, 예수님을 믿는 것은 무엇일까? 오늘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삼 절에서 이십사 절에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사람이 나를 사랑하면 내 말을 지키리니 내 아버지께서 그를 사랑하실 것이요 우리가 그에게 가서 거처를 그와 함께 하리라. 이십사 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나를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내 말을 지키지 아니하나니 너희가 듣는 말은 내 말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아버지의 말씀이니라. 자, 사람이 나를 사랑하면 내 말을 지킨대요. 사랑이라는 게 뭡니까? 혼자 되는 게 아니잖아요. 여러분, 지난 주일날 말씀 기억하십니까? 지난주 말씀의 제목은 선하고 좋은 사람이라고 그랬습니다. 선하고 좋은 사람은 어떤 사람이라고 했습니까? 조화를 이루는 사람이라고 그랬어요. 사랑이 뭐예요?
사랑하면 조화롭게 됩니다. 눈에 남자는 도파민이 나오고 뭐 그런다는데 요번에 마지막 심방하러 간 집이 오우리 이영신 집사님네요. 그래서 이영신 집사님한테 물었어요. 오우리 집사님이 왜 좋았냐 그랬더니 예뻐서요. 그리고 오우리 집사님한테 물었습니다. 왜 오우리 집사님은 이영신 집사님을 선택했습니까? 그랬더니 말을 잘 들을 것 같아서요. 그랬든 말든 두 분이 결혼해서 조화를 이루고 자녀 귀여운 예준이와 예준이가 나온 것은 저랑 똑같아요. 사랑하면, 사람이 서로 사랑하면 내 말을 지키리니, 사람이 하나님을 사랑하면, 예수님을 사랑하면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게 되니까 복음을 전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게 성령의 임재와 같아요. 여러분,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삼 절에서 이십사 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신 것 같이, 여러분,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십칠 장에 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곧 내가 그들 안에 있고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시어 그들로, 여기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온전함을 이루어 뭐, 뭐가 된다? 하나가 되게 하려 함은, 자, 여기서부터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과 또 나를 사랑하신 것 같이 그들도 하나 사랑하신 것을 세상으로 알게 하려 함이로소이다. 여러분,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시고 그들이, 그들이 누굽니까? 제자들도 내 안에 계시면 하나가 되게 하라 하는 것인데, 하나가 돼서 어떻게 된다고요? 끝에 그들도 사랑하신 것을 세상으로 알게 하려 함이로소이다. 세상에 꼭 필요한 존재가 되게 하려고 예수님이 오신 거예요. 여러분들이 꼭 필요한 사람이 되게 하려고 성령의 충만함이 있었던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누굽니까? 여러분들은 정말 필요한 존재예요. 그렇게 세상에 나가 살아보십시오. 하나님의 빛이 막 드러납니다. 성령의 감정, 성령의 강림은요, 그래서 꼭 필요한 존재가 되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예수님의 제자들, 그 폭력배 열심당원들, 돈 계산했던 세리, 어부였던 그들을 변화시켜서 성령 충만함을 입게 하여서 그들로 꼭 필요한 존재가 되게 하셨기 때문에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오 절 이십칠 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내가 아직 너희와 함께 있어서 이 말을 너희에게 하였거니와. 자, 보세요. 이십육 절 보세요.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그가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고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리라. 평안을 너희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내가 너희에게 주는 것은 세상이 주는 것과 같지 아니하니라. 그러면서 마지막 같이 읽어볼게요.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 두려워하지 마라, 근심하지 마라. 너희는 세상에 꼭 필요한 사람이야. 세상에 꼭 필요한 사람의 특징이 뭔지 알아요? 혼자 두지 않으십니다. 꼭 필요한 사람이 꼭 필요한 사람이 곁에 있어요. 제가 벚꽃 보면 서영호 목사님 생각난 것처럼 제가 벚꽃 여기 지금 세 번째 있습니다. 그만큼 제가 좋아해요. 저는 참고로 남자는 좋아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이 말씀은 무슨 뜻이냐면 가르치고 너희, 내가 너희에게 말한 것을 생각나게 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어떻게 가르치게 됩니까? 듣고자 하는 사람에게 가르침이 돼요. 여러분, 듣고자 해보십시오. 그러면 생각나게 됩니다. 그게 성령의 말씀이고 그게 복음이고 그게 성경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주 안에서 함께 듣고자 하면 가르치시는 말씀이 들리고 그 다음에 생각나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의 제자들은 예수님의, 예수님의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났음에도 불구하고 불안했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승천하신 예수님을 보고 나서 삼백여 명 이상의 제자들이 예수님 승천하는 모습을 보고 그들이 어떻게 했는지 아십니까? 그 다음부터 변화됐어요. 그냥 사람 예수님, 기적을 행하신 예수님이 아니라, 아, 그는 하나님이시구나. 그 존재를 아니까. 그 예수님께서 하시는 그때 올라가실 때, 승천하실 때 하시는 말씀을 듣고 나니까 생각나고 이렇게 기록했습니다. 볼지어다 내가 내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너희에게 보내리니 너희는 위로부터 능력으로 입혀질 때까지 이 성에 머물라 하시니라. 예수께서 그를 데리고 베다니 앞까지 나가사 손을 들어 그들에게 축복하시더니 축복하실 때 그들을 떠나 하늘로 올려지시니 그들이 그에게 경배하고 이제 어떻게 됐습니까? 큰 기쁨으로 예루살렘에 돌아가 늘 성전에서 하나님을 찬송하니라. 안 거예요, 이제. 내가 하나님을 찬양하는 필요한 존재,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는 꼭 필요한 존재로 되어서 늘 하나님을 찬양할 때 그들에게 성령이 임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말씀을 믿는 것은 정말 순종의 도를 따르는 거예요. 나 예수님의 말씀대로 살아야지. 그게 내 삶의 필요이니까. 어두움에 밝은 빛을 주시고 우리의 작은 신음에서 응답하시는 주님. 우리가 어느 곳에 있든지 주만 바라봐야지. 성령 강림절을 맞이하는 여러분들에게 나는 이러한 믿음의 역사가 있기를 바랍니다. 주만 바라보고 세상에 나가서 꼭 필요한 존재, 꼭 필요한 존재가 되면은요, 좋은 배우자를 만나요. 꼭 필요한 존재가 되면 좋은 사람을 만나요. 왜? 내가 꼭 필요한 사람이니까. 어두움이 밝혀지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늘 찬송했던 제자들이 사도 함께 모였습니다. 자, 오순절 날이 이미 이르매 그들이 다 같이 한 곳에 모였더니 홀연히 하늘로부터 급하고 강한 바람 같은 소리가 있어 그들이 앉은 온 집에 가득하며, 삼, 사 절 같이 읽어볼게요. 마치 불의 혀처럼 갈라지는 것들이 그들에게 보여 각 사람 위에 하나씩 임하여 있더니 그들이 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성령이 말하게 하심을 따라 다른 언어들로 말하기를 시작하니라. 여러분, 불의 혀 같은 혀같이 갈라지는 것들이 각 사람 위에 하나도 빼놓지 않고 다 임하여서 그들이 성령이 말하는 것을 말하기 시작했다라고 했습니다. 뭘 말했을까요? 복음. 오늘 창세기의 말씀을 서영호 목사님이 읽으셨는데 그때는 어떻게 했습니까? 탑을 막 쌓아 올라가 우리가 탑을 만들어 하나님 같이 되자, 하나님 꼭 같이 되자라고 했을 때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했습니까? 말을 흐트러서 서로 못 알아듣게 했습니다. 불필요한 존재가 된 거예요. 근데 이거는 반대잖아요. 불의 혀처럼 갈라지는 것들이 그들에게 보여 각 사람 위에 하나씩 임하여 있더니 그들이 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 성령이 말하게 하심을 따라 다른 언어들로 말하기를 시작하니라. 복음을 전하기 시작하여 모든 사람들이 같은 존재, 필요한 존재, 꼭 필요한 존재가 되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요, 우리를, 여기 있는 우리 안기 목사님 나이 얼마나 많으세요? 우리 장로님 뭐 지금 일부 예배 드리시고 어? 장례가 있어 가셨지만 우리 권사님들처럼 나이 많으신 분들, 그리고 우리 집사님, 집, 집사님들처럼 힘이 있는 분들, 그리고 여기 있는 청년들, 저 머리 쫙 짧은 청년, 예? 들까지 하나님은 필요한 존재가 되라고 요엘서를 통하여 선포하였고, 그 필요한 존재임을 알았던 사도들이 이렇게 기록했습니다. 다 같이 읽겠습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시기를 말세에 내가 내 영을 모든 육체에 부어주리니 너희의 자녀들은 예언할 것이요 너희 젊은이들은 환상을 보고 너희의 늙은이들은 꿈을 꾸리라.
나 이제 나이 많았으니 내가 무슨 꿈이 있어, 그냥 잘 살다가 잘 가면 되지. 아니에요. 꿈이 있고요. 환상을 보고 우리 젊은이들은 예언하십시오. 그게 바로 하나님 앞에 꼭 필요한 존재입니다. 이 모든 지각에 뛰어난 주님의 평강이 약속하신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복음 전하는 성령에 충만하기를 원하는 여러분들의 마음과 생각을 지킬지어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어두움에 밝은 빛을 비춰주시옵소서. 주님의 성령 내게 임하여 하늘의 영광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앓는 자에게 치유가, 하나님 아버지여, 부조화가 있었던 곳에 조화가, 하나님 아버지 쪼개진 곳에 화평이 일어나게 하는 하나님 필요한 존재로서 우리 성도들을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함께 하심을 믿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